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뭐가 누가 나무에다가 뭘 쏜 것 같아. 약간 뭐 총소리 같은 게 났거든요, 방금.
어, 아, 찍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구독, 좋아요는 찍으세요.
여러분, 지금 벌써 캠핑카에서 삼 일이나 됐습니다. 지금 캠핑카의 아침 라이프. 이렇게 여기서 조리를 다 할 수 있어서 어머니표 떡만둣.
떡은 없어요.
아, 떡 없네요. 만둣국. 우와, 이거 보시죠. 여기 안에 테이블이 있고 막 그래가지고 이렇게 먹을 수가 있어요. 또 옆에서 생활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너무 맛있어. 아, 근데 오늘 캠핑장을 처음으로 이동한 날이거든요. 문제가 있어요.
뭐야.
나중에 얘기할게. 일단 먹어야 되니까.
아, 저는 지금 화장실을 치우는 게 문제거든요. 화장실은 우리 대결을 해서 치우게 합시다. 어쨌든 가기 전에 물도 다 채워야 되고 전기도 다 충전을 해야 되고 할 게 되게 많습니다. 아, 이 집이 이제 또 이동을 합니다. 이 층에서 생활하시는 분 지금 일어나셨나요? 지금 일어나서 감수성 지금 보여드리세요, 빨리.
지금 아, 풍경 봐봐요. 지금 이렇게 햇빛이 반짝반짝하는 느낌이에요.
우와, 약간 느낌 있는데요?
지금 보세요. 풍경 감상하는 거 봐.
풍경 감상하는 남자. 지금 사다리 내려오는 남자. 뒤태 보이는 남자. 국민, 오늘 미션이 있습니다.
네. 캠핑장에서 살고 싶어.
왜? 왜?
친구들 있잖아.
여기 친구들 너무 많으니까 그 다들 놀고 있으니까 캠핑장에 살고 싶대.
저는 쓰러지는 거 아닙니까?
지금 마리아님이 지금 뛰기 시작하면 호주 애들 다 모여들어.
잠깐만요. 국민, 이게 뭐예요, 갑자기?
뜯어봤는데요.
아니요. 뭐 어디서 난 거예요, 이거?
근데 트람폴린에서 친해진 친구한테 우리도 한국 과자 주고 이거 받아왔는데 사진을 찍어왔거든요. 국민이 표정 봐봐. 부끄러워가지고. <laughs> 아니 여자친구들이 진짜 예쁘거든. 그래도 물어보진 않았으니까 불러지만 너무너무 예뻤어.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너 지금 예뻐서 그랬지?
응.
너 왜 이렇게 부끄러워했어? 부...
이거.
아, 얘기해봐.
말 돌리는 거.
빨리 말 돌리지 마시고요.
친구 어땠어? 예뻤어?
예뻤다.
지금 똥똥 치우기 해야 되는데 엄마가 이 아래 너가 숨겨놓고 못 찾은 사람이 하자고 할 거거든? 네가 숨겨줘.
왜 이렇게 왜 충기하고 안 해? 왜?
엄마 똥 안 치우게.
어.
너 엄마 편이지? 그러면 엄마한테 알려줘야 돼.
하얀 집 바로 옆에 친구 마당에.
아, 알았어, 알았어.
똥 치우기 대결하는 거거든요.
그럼 국민이가 숨, 국민이가 숨기고 우리가 찾기로 했어요.
누가 똥을 치울 것인가?
국민이 잘 숨기고 와.
차 근처에만 숨겨, 여기. 주의, 차 주의.
고프로 줄 테니까 이걸 찍으면서 네가 숨겨줘.
이게.
보지 마세요.
안 봐요.
눈 다 돌아가는 거 봤어요. 아, 숨겼대요.
다, 다 생겼대.
카메라니요.
카메라 찍어줘요.
아, 잘했어, 잘했어.
어, 다시 한 번만 찍고 와봐요, 그 위치.
어, 잘하는데 우리 국민이 보지 마요.
어떻게?
아, 아빠한테 카메라 주세요.
아니 지금 먼저 나가지 마시고요. 아니 지금 위치 알아놓고 지금.
몰라 몰라 몰라. 어디 숨긴 거야? 지금 못 찾겠는데?
어 진짜 못 찾겠다. 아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미리 사전에 들었는데도 못 찾겠어. 이거 어떡해. 너 알려준 거 아니야, 국민아?
안 알려줬어요.
알려준 거 아니냐고. 아, 억울해. 국민아, 너 나 도와주기로 했잖아. 야, 너 같이 똥 치워. 빨리 와. 꺼내보세요. 꺼내봐야죠. 시범 보여줘. 어, 그리고, 그리고 꺼내죠. 끝까지.
방법이 돌린 다음에 이렇게 돌아가죠. 이거 풀고 화장실에서 이렇게 퍼퍼퍼 버리면 됩니다.
안 씻어도 돼요?
한번 씻어주면 좋긴 하지.
아, 일단 한번 들어줘요. 일단 내가 찍어줄 테니까. 가요, 가요.
아니 왜 내가 그 내가 벌칙이지 이거는.
아니, 들어주는 거는 냄새도 안 나고 하면 되죠. 이거 어쩔 수 없이 제가 무게 때문에 그런 거고, 지금 말이야가 지금 들고 오고 있거든요. 너무 무거워서 쉬고 있는 건가요? 어우, 묵직해, 묵직해. 그냥 마리아님이 하신답니다. 역시 뭐.
찍을게.
어, 국민아 가자. 아빠 찍어줘.
찍히고 있어? 지금 이렇게 돼 있고 여기다 버릴 거예요. 어 진짜 파란색이구나 그냥. 어우 냄새가 나긴 하네. 네, 물을 내립니다. 다 치웠고 여기는 딴 데는 성공. 그러면 지금 이거 뭐 연출하시는 것 같은데요 지금.
좀 찍어주세요.
지금 욕먹기 싫어가지고
어쨌든 마리아님의 훈훈함에 저희 또 욕먹을 수 없으니까 제가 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벌칙은 국민이하고 내가 받은 것 같은데.
아까 되게 훈훈하게 들어가던데 되게 멋있게 내가 할게 이러고 들어갔잖아요.
똥통 든 여자. <laughs> 지금 출발하기 전에 물도 이제 꽉 채워야 돼요.
어, 정말.
먼저 물부터 채우고.
아, 진짜 근데 꽉 채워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제가 큰일 있다고 했잖아요.
뭔데요?
지금 Easter 기간이잖아요. 예약이 삼 박 이상 해야 돼. 지금 여기 삼 박 했잖아요. 다음 일 박을 못 찾았어요. 아예 숙박할 곳이 없어요. 그래서 일단 가,
뭐야? 그럼 뭐 진짜 도로에서 자야 될 수도 있는 거야?
일단 가서 생각해 봅시다. 물도 아껴 써야 됩니다. 이제 오줌도 조금 적당히 싸고 이제 출발할 건데, 그나저나 좀 우리 잘만한 곳이 있었으면 좋겠네요. 하, 걱정되네 지금. 지금 천천히 운전하래요. 코알라가 지나간대요.
너무 무서운 거 아니야?
충격적인데 코알라 어딨지? 지금 호주에 해가 가장 먼저 뜨는 곳으로 일단 갈 거거든요. 거기 해 보러 가는 곳이니까 가보시죠. 여기는 침대 표시가 있어요.
하도 땅이 커가지고 휴게소마다 잠자는 곳이 있어.
지금 바이런베이를 도착했는데, 오, 약간 휴양지 느낌이에요.
주차할 데가, 잠깐만, 주차할 데가 없을 것 같은데요?
주차 사람이 많은데 지금 휴가철이어가지고 숙박이 문제가 아니라 주차할 데가 없을 것 같은데. 주차하러 왔는데 no camping at any time. 우리 딱 봐도 캠핑하기 오해받게 생기지 않았습니까 지금?
어, 저 차 빠진다.
어, 일단 주차부터 해봅시다. 지금 주차비가 보니까 이 시간을 지정하는데 여섯 시 이후엔 주차비를 안 받더라고요. 그래서 십 점 육오를 내래요.
만 원이면 되는 거야?
오케이.
이거 문제가 있잖아요. 저 봐봐요. 지금 no parking.
새벽 한 시부터 다섯 시까지 주차가 안 된대요. 우리 여기는 꿈이 무너진 겁니까? <laughs> 어쨌든 나가야 되네 여기서. 저기에 보면 캠핑장 있거든요. 오기 전부터 검색을 해봤는데 보세요. 자, 오늘 날짜거든요. 불가능해, 불가능해. 아예 없어. 아, 직접 가서 혹시 자리 있는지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가보실래요?
이게 노숙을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에.
예, 약간 긴장되는데?
집 없으면 어떡해? 우리 묵을 때.
지금 역시나 없다고 합니다. 지금 딴 데 가서 한번 알아봐라고 하는데 오면 있지 않을까 했는데 자리가 쉽지 않네요.
뭐, 또
지금 바다 보는데 오, 바다 너무 예쁘다. 배가 너무 고파요. 진짜 너무 배고파. 그래서 먹으러 가야 됩니다.
여기가 진짜 완전 노는 그쪽이라서 봐봐요.
빈방 없어.
No래 no. No vacancy.
방이 없어, 방이. 우리 지금 숙박도 못하는 건가요? 지금 식당들이 문을 안 열어서 젤라또부터 먹을 겁니다. 오, 국민 젤라또. 오, 거의 뭐 갈갈이 아저씨 같은데요.
망고.
지금 분위기는 약간 이런 느낌인데, 그때 저 메이크업 해주신 분 있잖아요.
휴양지, 휴양지 그냥.
그분이 여기에 맛집을 알려주셨거든요. 일식집. 거기를 지금 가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먹으려고 하는 식당인데 느낌이 뭔가 색다른데? 여기 이 층입니다. 이 층.
잠깐만, 저희 밥도 못 먹는 겁니까 이제?
열두 시부터 아홉 시까지 연다고 돼 있죠? 그리고 여기서는 부활절이 다섯 시 반부터 연다고 돼 있는데 지금 잠깐만 이십팔 분인데 지금 깜깜하거든요?
밥도 못 먹고 잠도 잘 데 없고 지금.
식당에 자리가 별로 없고 일단은 아쉬운 대로 일식당을 찾아왔거든요.
아, 여기 진짜 너무 관광지라 진짜 정신이 없네. 정신이 없어. 강아지 끈도 안 묶어 놨어. 여기 사는 애가?
아니, 호주에서는 강아지 끈 안 묶은 애들 되게 많은데 안 도망가요. 신기해요.
저 이렇게 앉아있어. 귀엽네.
저요?
아니요.
저요?
<laughs>
음, 마리아님 강아지 좋아해가지고 잠깐 손 비켜봐봐 해서. 아, 진짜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죠? 잠깐만요. 지금 음식 나왔는데 생각보다 큰데요, 이거는?
치킨, 치킨은 진리거든요.
이거 라면.
음!
많이 먹어두세요. 지금 우리 노숙해야 되거든요, 지금. 이제 어두워졌거든요. 지금 숙박을 못 찾아가지고 모터만 빨리 차로 갑시다. 어. 아, 지금 어둡다고 이걸로 불빛을 켜주는데 너무 현란한 거 아닙니까, 지금?
지금
<laughs>
국민이 어디 있는지 바로 보인다.
빨리 이동해야 돼, 우리.
아니, 그냥 마트를 갑시다, 마리아님. 마트가 좋을 것 같아.
아, 근데 전기를 못 쓰잖아.
아, 아꼈어요, 전기 좀. 가요.
지금 저희 집에 왔거든요?
여기에 새벽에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이동해야 돼. 어, 여기, 여기도 옆에도 집인데요?
그러게 여기도 집인데 불 켰는데? 여기 자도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이동해요. 이동합시다, 이따. 숙소에 들어왔고 전기를 아껴야 되기 때문에 지금 후레쉬를 켰거든요. 그럼 우리 일단 이동하자. 지금 고작 여섯 시 반밖에 안 됐는데 엄청 깜깜해요. 지금 갈마트를 찾고 있는데
여기서 시드니까지 여덟 시간 정도 걸리네요.
저희가 지금 육 일 동안 시드니까지 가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계속 거치를 할 건데 지금 차가 안 막혀서 그런가 봐요. 밤이라서.
아, 그러네.
내려가는 길 쪽에 가장 가까운 마트를 찾아보세요.
지금 이거 봐봐요. 이 길을 따라
아, 이렇게 해서 가는 거죠.
쭉.
우리 남은 날짜가 육 일입니다. 육 일.
후반불인데 하나도 안 보여.
지금 고작 일곱 시인데 지금 아무것도 안 보여. 지금 불이 하나도 없어서 지금
아니, 그리고 차가 좀 옛날 차라 앞이 안 보여, 지금.
휴양지역 지금 불과 삼 분밖에 안 지났는데 완전 시골이에요.
어, 너무 무서운 거 아니야?
오지 탐험 아니죠 지금? 거의 사십 분 만에 깜깜한 곳을 통해서 왔는데
근데 지금 진짜 여기는 못 될 것 같은데요?
지붕들이 있어가지고 우리 차가 되게 높거든요. 어, 여기 근데 트럭들이 있다. 우리 트럭들이랑 사이좋게 지내면 될 것 같은데요. 이런 데 대도 되겠다. 어, 앞에 케이에프씨도 있고 좀 케이에프씨 view, view 좋네. 일어나면 케이에프씨를 보는 건가요?
네, 안쪽으로 바싹 대야 되니까.
제발 우리를 쫓아내지 않았으면 좋겠어. 일단 그래도 마트 온 손님이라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 뭐 좀 사러 가봅시다. 일단 주차 좀 해봐요.
잠깐만, 잠깐만.
아니, 저희가 호주에서 발견한 건데 이거, 이거 너무 맛있어.
어, 진짜 맛있다.
두 개에 육 달러. 이게 초록색 이게 맛있대요.
뭐 찾으세요, 지금?
아니, 화장실 갔다 가야죠. 화장실. 여기서 써야 되거든요. 마련이 결제했으면 화장실 가져 갔다 올게.
빨리 오셨어요.
아니, 아무도 없는데 화장실 가기가 너무 무서운 걸 밖에 있으니까. 일단 안 갈래. 그냥 여기서 그냥 여기서.
제가 이거 뭔지 알아요? 지금 하얀색들? 여러분 이거 뭔지 보여요?
새똥 새똥.
이 나무가 여기 있어가지고
근데 일단 빨리 자고 내일 아침에 움직입시다.
이제 잘 준비를 이제 해야 됩니다. 네, 이게
야식은 먹어야죠.
진짜 맛있어. 그 다음에 너 이거 궁금하다.
이건 프링글스잖아요.
어, 우와, 연결이 돼 있어 이렇게.
파는 거. 아,
뭐야, 진짜 미니 사이즈네. 이거 봐봐.
작아서 먹기 더 좋겠는데요?
이게 그냥 팝콘처럼 보이는데 이게 달콤하면서 짭짤한. 음. 제가 이게 물을 아끼면서 씻어야 되거든요. 생존이거든요, 생존. 근데 삼 초 만에 끝내기, 삼 초.
어, 이건 불 켜주나요? 불 꺼!
일, 이, 삼.
불 꺼! 불 꺼! 불 꺼!
국민, 너, 너 혼자 지금 특권을 누리고 있어, 지금. 너 혼자 불을 다 쓰고 있어, 지금. 불을 끈다, 불을 끈다, 실시.
너무 어두워! 이거 하나 켭시다.
제가 이러려고 준비한 게 있죠.
잠깐, 잠깐. 이게 뭐예요?
이거 고프로용 그건데 아주 좋아.
이거 괜찮네. 이거 얼마나 가요?
모르겠어.
아, 이렇게 합시다.
오, 좋아, 좋아. 자야 되거든요. 삼십 분 후에 막 사람들 와서 툭툭 거리, 거리는 거 아니겠죠?
별로 없어야 될 텐데, 그치?
아무 일 없기를 바라며.
마련이 좀 취재 좀 해주세요. 저희는 잘게요.
여러분, 지금 갑자기 이상한 풍 하는 소리가 났거든요. 그러면 새 소리가 엄청 났는데 뭐가 누가 나무에다가 뭘 쏜 것 같아. 약간 뭐 총소리 같은 게 났거든요, 방금. 와, 위에 막 지금 테러가 막 당하고 있습니다. 새똥 테러. 무서워 죽겠어. 뭐야? 여러분, 지금 꺼져 있던 불이 갑자기 다 켜졌어. 지금 여기 시간으로 열한 시인데 주차장 불이 갑자기 다 켜졌어요. 여기 저쪽 불도. 좀 봐야 되겠어요. 지켜봐야 될 것 같아. 난리입니다. 뭔가 위에서 뚝뚝뚝 떨어져. 똥이야, 똥 그게.
아침, 지금 아침 여섯 시고요. 말이 이렇게 피곤해 보여.
잠을 못 잤어요.
지금 밤사이 새똥이거든요. 여기 하얀 것들.
아니, 위에 지금 똥, 똥들이 막 우박처럼 똥이 뚝뚝뚝. 그리고 어제 총소리 들었어요?
여기 총기 금지인데 뭔 소리예요?
아니에요. 밖에서 그 나무 있는 데다가 총 같은 거 쐈어요. 비비탄 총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빵 쏘니까 애들이 또 막 하면서 막 똥 막 싸고 막 애들이 놀라면 똥 싸더라고.
여기 다섯 시에 카페가 열더라고요. 우리 이렇게 또 노숙할 순 없으니까 제가 카페 가서 다음 캠핑카 자리를 꼭 찾아야겠어. 호주 커피숍 좀 신기하게 아침 일찍 열고 한 두 시면 닫더라고요. 저녁엔 커피를 마시지 않으니까. 지금 커피숍에 왔고 급하게 좀 전기를 충전했어.
새를 막 쫓으려고 막 총 같은 거 쐈다니까요, 진짜. 아니, 분명히 거기 죽은 새 떨어져 있을 거야. 이따 가봐요, 진짜.
아, 좀 무섭잖아요, 그렇게 얘기하면. 지금 한 십팔만 원이고 보통 한 육만 원 정도면 구할 수 있는데 이제 외박은 안 되겠어. 일단 예약하겠습니다. 지금 마트에서 자고 일어나가지고 어쨌든 예약을 지금 잘 마쳤어요.
아, 지금 마트에서 자가지고 이 마트에서 생활하고 있어요. 봐봐요, 지금. 좀 집 없는 사람들 같지 않습니까?
잠옷
아, 잠깐 이거 잠옷 입고 그냥 되게 웃기네요, 지금. 여기 사건 현장이거든요. 근데 또 낮 되니까 조용하다, 새들이. 아니, 막 지나가면서 누가 막 건들고 갔다니까요, 나무를.
이거 떨어진 거잖아요.
이걸 던진 거 아니야?
여기는 총기가 금지예요. 다음에는 이런 데 주차하지 맙시다. 이제 마트에서 라면 먹기. 지금 라면은 또 진리죠.
아,
지금 눈치 보여가지고 커튼 치고 지금 하고 있어. 오, 설거지를 줄이기 위해서 종이컵에.
이렇게 자니까 뭔가 되게 색다른 경험이고 거의 한 두 시간밖에 못 잔 것 같아요, 약간 느낌은.
국민이랑 저는 완전 꿀잠 잤습니다.
근데 어쨌든 색다른 경험이었습니다. 진짜 밖에서 노숙하기.
아유, 생각보단 괜찮았어요. 마트가 안전해서. <laughs> 그럼 다음 캠핑장에서 만나요. 안녕.
'Cause you're human. Sometimes it's gonna hurt, baby. Just let your tears fall down. No need to worry about tomorrow, baby. 'Cause you got time to figure out it's only water.